놀랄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구월 개띠에게 이 날짜만 기억하면 판이 뒤집히는 순간이 옵니다. 요즘 열심히 해도 수익은 정체되고 지출만 늘어 답답하셨나요? 결과가 미뤄지고 약속도 자꾸 엇갈렸다면 오늘 영상에 더욱 주목하세요. 구월의 흐름은 조용히 시작해 중반부터 가속이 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길일과 주의해야 할 날을 콕 집어드리고 금전운을 여는 숫자와 색, 방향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면 한 달이 달라집니다. 끝까지 보시고 최소 두 번은 돌려보며 달력에 동그라미와 메모를 남겨두세요. 지금 칠백칠십칠 주파수가 은은히 흐르고 있어 듣기만 해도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경험을 느낄 수 있으니 다른 일을 하셔도 틀어두셔도 좋습니다. 댓글에 이번 달 반드시 이루고 싶은 한 가지를 적어주세요. 목표를 글로 남기면 선택이 선명해지고 타이밍을 잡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눌러두세요. 매달 핵심 날짜와 운의 변곡점을 가장 먼저 받아보시고 지인과 공유하면 일정 관리와 실천 동기 부여에 도움이 됩니다. 왼쪽 아래 태그된 제품도 참고하시면 일상 속에서 재물의 기운을 가까이 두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개띠 구월 운세, 이 날짜 기억해라 본론을 시작합니다. 이 달의 흐름은 고요하게 시작해 갑자기 탄력을 받는 곡선처럼 전개됩니다. 을사년 이천이십오년 구월의 개띠는 초반에는 눈치와 관찰력이 열쇠가 되고 중반 이후부터는 결단과 실행이 성패를 가릅니다. 오래 묵혀둔 일의 매듭이 풀리는 조짐이 있고 잊고 있던 연락이 되살아나며 막혔던 길이 한 칸씩 열립니다. 다만 모든 이에게 같은 문이 열리는 것은 아니라서 내 페이스를 지키며 정보와 사람을 붙잡는 이가 결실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번 달은 운명의 전환점을 예고하는 시기라는 표현이 과하지 않습니다. 관찰하고 메모하고 대화하십시오. 중요한 실마리는 가까운 친구와 동료의 무심한 한마디에서 나옵니다. 그런 작은 힌트를 모으면 금전과 명예, 그리고 관계의 명암을 바꿀 기회가 손에 들어옵니다. 한 달 운세로 보는 개띠 띠별 운세입니다.
구월은 토의 기운이 안정적으로 깔리면서 화의 기운이 보조를 맞추는 흐름이라 현실적 성과를 만들기 좋습니다. 초하루부터 초중순까지는 체력 분배가 관건입니다. 무리하면 좋을 타이밍을 놓칠 수 있습니다. 중순을 지나면 말의 무게가 커집니다. 같은 말을 해도 그 전에는 스쳐 지나가던 사람들이 이제는 귀를 기울입니다. 그러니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숨을 고르고 진심을 담으십시오. 말의 파급력이 커지는 시기에는 사소한 농담도 신중해야 합니다. 하순으로 가면 금전과 문서운이 살아나니 계약 협상 정산 같은 현실적 문제들이 속도를 냅니다. 덕분에 마음은 가벼워지고 발걸음은 빨라집니다. 이번 달의 키워드는 오래된 인연의 회복 뜻밖의 제안 숨은 문서운입니다. 연락이 끊겼던 거래처가 먼저 손을 내밀거나 과거에 함께 일했던 사람이 도움이 되는 자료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숨은 문서운이 열리니 놓쳤던 혜택 미수금, 세제 혜택 같은 부분을 다시 살펴보면 실속이 나옵니다. 다만 서둘러 결론을 내리려는 마음이 조바심을 부르고 작은 실수를 크게 만들 수 있으니 느긋한 템포를 지키는 것이 이 달의 안전장치가 됩니다. 개띠 이번 달 금전운과 재물운은 어떨까요? 초중반에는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것이 먼저 눈에 띕니다. 이 시기의 지출은 미래의 밑천을 위한 투자 성격이면 괜찮지만 충동 소비라면 후회가 커집니다. 영수증을 모으고 카드 결제일을 눈에 보이게 표시해 두십시오. 그렇게만 해도 불필요한 지출이 눈에 띄어 막을 수 있습니다. 중순 이후에 재물운의 방향이 바뀝니다. 수익 구조가 단단해지고 소액이지만 반복적으로 들어오는 수입이 생기며 이전에 미뤄졌던 대금이 정리됩니다. 직장인이라면 성과급이나 인센티브성 보상이 걸릴 가능성이 높고 자영업자라면 객단가가 높은 손님이 늘어나는 신호가 옵니다. 투자에서는 분산과 기본으로 돌아가기 전략이 안전합니다. 테마에 치우치지 말고 현금 비중을 유지하십시오. 하순에는 문서운이 강해지므로 보험, 증권, 세금 환급 청구 같은 실무 서류를 꼼꼼히 챙기면 숨은 돈을 건질 수 있습니다. 이 달의 재물 포인트는 작은 금액을 흘리지 않는 습관, 그리고 반복되는 수입의 누적 효과입니다.
개띠 이번 달 건강운은 핸드브레이크와 가속 페달을 번갈아 밟는 느낌입니다. 초반에는 어깨와 목이 뻣뻣해지기 쉬우니 스트레칭으로 근막을 풀어주십시오. 평소에 눈을 많이 쓰는 분이라면 이십 분에 한 번은 먼 곳을 바라보며 숨을 깊게 쉬는 습관이 피로를 절반으로 줄여줍니다. 중반에는 위장과 장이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회식 자리에서 기름진 음식과 야식을 줄이고 수분 섭취를 늘리면 다음 날 컨디션이 눈에 띄게 나아집니다. 하순으로 갈수록 기혈순환이 좋아지니 아침 햇볕을 받으며 걷기만 해도 기분이 맑아집니다. 연령대별로 건강 팁을 짚어보겠습니다. 사십 대는 과로를 피하는 것이 돈 버는 길입니다. 목, 허리 통증이 신호를 보낼 수 있으니 장시간 앉아 있을 때는 오십 분에 한 번씩 일어나 골반을 가볍게 돌려주십시오. 오십 대는 혈압과 혈당의 작은 변화가 몸 컨디션을 좌우합니다. 집에 혈압계를 두고 아침 저녁으로 기록만 해도 식습관이 스스로 조절됩니다. 육십 대는 무릎과 발목이 관건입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 손잡이를 잡는 습관을 들이면 갑작스런 삐끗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칠십 대는 수면의 질이 면역을 지킵니다. 낮에 햇볕을 쬐고 저녁에는 밝은 화면을 줄이십시오. 팔십 대는 낙상 예방이 최우선입니다. 집안 매트를 정리하고 밤에는 발치에 작은 불빛을 두면 안전합니다. 사례로 말씀드리면 똑같이 무릎이 불편하던 분이 계단에서 내려올 때 발끝이 아니라 발 뒤꿈치부터 닿게 걷는 습관을 바꾼 뒤 통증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작은 습관이 큰 회복을 만듭니다. 이번 달 개띠와 잘 맞는 띠를 살펴보면 토와 화의 기운을 보태주는 말띠와 호랑이띠가 좋은 조합입니다. 말띠와 함께하면 이동과 확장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호랑이띠와는 추진력과 결정력이 배가 됩니다. 반면에 용띠와는 사소한 오해가 커질 수 있으니 명확한 역할 정리를 선행하면 좋습니다. 띠 궁합은 절대가 아니라 관계를 다루는 기술의 힌트로 쓰면 가장 유용합니다. 호흡을 맞추고 상대의 장점을 먼저 언급하는 것만으로도 갈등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사람 복이 재물복을 만든다는 말이 이 달에는 특히 현실적입니다. 개띠가 가지고 있으면 재물운이 떨어지는 물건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금이 간 그릇입니다.
눈에 보이는 균열은 세드센 돈과 비슷한 파동을 만듭니다. 오래 아끼던 그릇이라도 금이 갔다면 과감히 보내십시오. 둘째는 멈춘 시계입니다. 멈춘 시간은 기회가 멈춘 것과 연결됩니다. 건전지를 바꾸거나 고치거나 정리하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셋째는 고장난 현관 조명입니다. 현관은 운이 드나드는 입구입니다. 어두우면 좋은 손님이 발길을 돌립니다. 현관 조명을 밝게 하고 신발은 가지런히 두십시오. 이 세 가지만 바꿔도 재물의 흐름이 더 또렷해집니다. 개띠가 피해야 할 흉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월 사일은 말이 앞서가고 마음이 뒤따라가는 날입니다. 중요한 계약 설명 협상은 하루 미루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구월 십이일에는 감정 기복이 커지니 가족과의 언성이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저녁 약속은 가볍게 정하고 깊은 대화는 다른 날로 넘기십시오. 구월 이십일에는 이동운이 답답하니 장거리 운전이나 급한 일정은 여유 있게 계획하십시오. 흉일에는 강한 결정을 피하고 몸을 낮추는 것만으로도 위험의 대부분을 비켜갈 수 있습니다. 개띠가 꼭 알아야 할 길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구월 칠일은 시작의 운이 살아납니다. 그동안 미뤄둔 일의 첫 단추를 끼우기 좋습니다. 구월 십오일은 사람의 운이 도와주는 날입니다. 소개와 추천, 부탁과 제안이 술술 풀립니다. 구월 이십육일은 문서와 정산의 결실이 맺어지는 날입니다. 계약 서명, 청구 환급 같은 현실적 성과가 눈에 보입니다. 이 세 날짜는 달력에 동그라미로 표시해 두십시오. 이 날짜 기억해라 라는 제목에 가장 어울리는 열쇠가 됩니다. 길일을 맞아 작은 의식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침에 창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오는 바람을 한번 깊게 들이마시며 오늘은 나의 날이라고 마음속으로 선언해 보십시오. 그 마음가짐이 행동의 탄력을 키워줍니다. 개띠 행운을 가져다 줄 행운의 숫자와 색깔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달의 숫자는 오와 십 그리고 이와 칠입니다. 기본을 다지는 오와 십은 뿌리를 단단히 하고 불의 기운을 빌린 이와 칠은 추진력에 불을 붙입니다. 번호를 조합할 때는 생년의 끝자리와 함께 묶어 보십시오.
예를 들어 끝자리가 이이면 오, 이십의 리듬이 안정적입니다. 색깔은 흙의 기운을 돕는 황토 베이지, 그리고 따뜻한 회갈색이 좋습니다. 중요한 날에는 손목 밴드나 넥타이 스카프 같은 작은 아이템으로 이 색을 더해 보십시오. 피해야 할 색은 과한 청계열입니다. 물의 기운이 지나치면 토의 안정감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다만 전혀 쓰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강한 청을 넓은 면적으로 쓰지 말라는 조언입니다. 이제 연도별 개띠 로또 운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임술생은 숨은 연결과 문서운이 강합니다. 번호를 고를 때는 연속수 한 쌍과 간격이 넓은 한 쌍을 함께 쓰는 방식이 어울립니다. 예를 들어 연속되는 숫자 한 조합과 십 단위가 다른 숫자를 섞는 식입니다. 날의 흐름은 중순 이후가 좋으니 구월 십오일 전후와 구월 이십육일을 눈여겨보십시오. 행운 아이템은 종이 메모입니다. 떠오르는 숫자나 장소를 바로 적어두면 의외의 연결이 만들어집니다. 천구백칠십 년 경술생은 사람의 운이 재물의 문을 엽니다. 주변의 추천과 조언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번호 선택은 홀수 중심의 배열의 짝수를 두 개 정도 섞는 구성이 맞습니다. 머릿속으로만 고르지 말고 손으로 섞어서 직감의 흐름을 따라가 보시길 권합니다. 타이밍은 구월 칠일과 구월 십오일이 좋습니다. 행운 아이템은 밝은 색 손수건입니다. 외출 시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선택이 빨라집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무술생은 안정과 반복의 힘이 흐릅니다. 과한 변화를 좇기보다 늘 하던 방식에서 한 칸만 조정해 보십시오. 번호는 짝수 중심의 배열의 끝자리가 같은 숫자를 하나 넣는 구성이 어울립니다. 타이밍은 하순이 좋고 특히 구월 이십육일 전후의 흐름이 뚜렷합니다. 행운 아이템은 오래 쓰던 펜입니다. 펜촉을 닦고 잉크를 채우듯 마음의 균형을 다잡으면 좋은 신호가 들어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팁을 드리겠습니다. 복권이나 숫자를 다룰 때는 숫자를 고른 뒤 마음을 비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속 숫자를 바꾸면 운의 흐름이 끊깁니다. 한 번 정하면 그 선택을 존중하고 결과는 담담히 받아들여야 다음 기회가 이어집니다.
당첨을 위한 조급함은 행운을 밀어냅니다. 반대로 편안한 집중은 행운을 끌어당깁니다. 꿈 해몽의 힌트도 전해드립니다. 강아지나 충직한 개가 미소 짓는 꿈은 도움을 주고받는 인연이 가까이 왔다는 신호입니다. 낯선 집 현관이 밝게 비쳐 보이는 꿈은 문서운과 계약운의 문이 열리는 상징입니다. 반대로 어두운 골목에서 길을 헤매는 꿈을 꾸면 그날은 무리한 도전을 잠시 미루고 정리와 점검에 집중하십시오. 꿈은 마음의 거울이자 운의 계기판입니다. 지나치게 맹신할 필요는 없지만 방향을 잡는 나침반으로 삼으면 충분합니다. 방위와 시간의 팁도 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남동 방향이 아이디어를 열어주고 서쪽 방향이 돈의 흐름을 도와줍니다. 중요한 통화나 서명을 할 때는 자리에서 살짝 몸을 돌려 남동을 바라보고 마음을 가다듬어 보십시오. 시간대는 오전 아홉 시와 오전 열한 시가 맑고 오후 다섯 시 이후는 정리와 마무리에 좋습니다. 중요한 발표는 오전 시간대를 잡는 것이 유리합니다. 점심 이후에는 잠깐의 낮잠이나 짧은 산책으로 집중력을 회복하십시오. 숫자 조합을 조금 더 구체화해 보겠습니다. 기본은 오와 십, 이와 칠을 중심으로 배열하되 한 자리 숫자와 두 자리 숫자의 균형을 맞추는 방식이 깔끔합니다. 끝자리를 통일하기보다 끝자리가 다른 숫자를 최소 두 개 넣어 흐름을 분산시키십시오. 같은 십 단위에서 두 개를 고르고 다른 십 단위에서 두 개를 묶은 뒤 남은 두 개를 직감으로 고르는 방식이 잘 맞습니다. 이 방법은 지나치게 규칙적이지 않으면서도 무질서하지 않은 중도의 힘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이번 달 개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달 꼭 이루어지길 바라는 소망을 아직 댓글에 남기지 않으셨다면 지금이라도 적어 주십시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십시오. 댓글에 적어주신 모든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도 함께 기원하겠습니다.